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시간에는 이 아이스크림 스틱을 이용해서 가방에 걸 수 있는 장식용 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식용 걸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이스크림 먹고 나면 이런 나무로 된 막대 손잡이를 얻을 수가 있죠. 이게 가장 일반적인 크기인데요. 이 크기가 좀 작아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수업 시간에 사용할 아이스크림 스틱 막대 손잡이는 바로 이렇게 좀 커다란 크기입니다. 선생님이 들고 있는 거 요거보다는 지금 이쪽 게 좀 크죠. 그러니까 실제로 작은 것이 아닌 커다란 형태의 막대기를 이용해서 장식용 가방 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아이스크림 스틱은 바로 이제 이런 것들이 있죠. 선생님이 들고 있는 형태랑 똑같은 거고요. 공장용으로 나온 것들은 이렇게 색깔이 칠해져 있는 것들도 있어요. 색깔이 칠해져서 나오는 것도 있고 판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푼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아마 여러분들이 자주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수업 시간에 쓸 거는 이렇게 작은 형태들이 아닌, 다시 한번 선생님이 말씀드립니다만 이렇게 커다란 형태의 아이스크림 스틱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크기가 작은 거를 쓰면 여러분들이 표현하기 훨씬 더 어렵겠죠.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아이스크림 스틱 중에서 가장 큰 거예요. 가장 큰 거를 이용해서 장식용 걸이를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활동지가 있어야 되겠죠. 활동지. 여러분들이 아이디어 스케치를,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내용을 표현할 수 있는, 연습할 수 있는 그림. 활동지에 아이스크림 스틱 모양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간혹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왜 아이스크림 스틱 그림이 두 개예요? 두 개를 하는 게 아닌데. 근데 두 개를 하는 건 아니지만 한 개를 하지만 한쪽 면은 앞면, 한쪽 면은 뒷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면에 대한 스케치, 뒷면에 대한 스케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케치를 하고 이 아이스크림 스틱에 스케치를 옮긴 다음에 색깔을 칠해야 되는데, 색깔을 칠하는 거는 유성 매직을 쓸 수 있고요. 12색 유성 매직을 쓸 수 있고, 아니면 좀 더 섬세한 어떤 형태를 표현한다면 유성 매직보다는 심이 좀 더 가느다란 유성펜이 좋겠죠. 유성펜. 그러니까 유성 매직은 심 자체가 굵어서 굵은 모양은 잘 표현이 되지만 작고 섬세한 모양, 작은 글씨를 내가 쓴다든가 하기에는 좀 적절하진 않죠. 그럴 경우에는 유성펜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그 사인펜은 안 돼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유성펜하고 사인펜의 차이점은, 유성펜은 글자 그대로 유성펜이에요. 그러니까 기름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손으로 만져도 번지거나 쉽게 색깔이 변하거나 그러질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인펜은 일반적으로 수성입니다. 그러니까 수성이라는 것은 물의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만졌을 때 금방 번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써 예쁘게 표현한 작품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실수로 만져서 이렇게 번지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하고 속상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수성펜을 쓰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유성 매직 내지는 유성펜, 네임펜을 쓰는 것이 훨씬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유성 매직이나 네임펜에는 흰색이 없습니다. 흰색이 없어서 간혹 흰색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흰색 수정펜을 사용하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어요. 흰색 수정펜. 그리고 선생님은 오늘 어떤 생각을 갖고 이 작품을 만들 거냐면요, 여기에 그 자 모양을 표현해 보고 싶어요. 자 모양. 그래서 자 모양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크릴 물감 흰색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아크릴 물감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아이스크림 스틱에 그림을 그리고 좀 더 좀 퀄리티 있는, 좀 더 완성도가 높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은 유성 매직이나 네임펜을 쓰는 것보다는 물감으로 칠하면 좀 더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물감을 칠한다는 것이 특히 저학년 친구들 좀 힘들어할 수 있고요. 또 지금보다는 준비물이 훨씬 더 많아지겠죠. 고학년 친구들은 아크릴 물감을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색깔을 물감을 이용해서 칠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선생님은 간단하고 빠른 진행을 위해서 흰 색깔 하나만 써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선생님은 지금 이 아이스크림 스틱에 흰색 물감을 앞면, 뒷면을 다 칠할 거예요. 앞면, 뒷면을 다 칠하고 그 다음에 자 모양 형태를 그리고 한쪽 면에는 꽃 그림을 그려서 작품을 완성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검정색 아크릴 물감으로 다 칠한 게 있죠. 그리고 이 가운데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 구멍은 이렇게 아일렛을 이용해서, 아일렛이란 도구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고 이 금속 장식을 이렇게 끼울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처음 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재료가 있다는 것을 알고 이 재료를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선생님이 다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을 알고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적극 활용하면 좀 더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또 이렇게 군번줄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군번줄은 나중에 작품을 완성을 해서 이 구멍에 집어넣고 가방하고 연결을 할 때 쓰는 용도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이 군번줄 대신 대체할 수 있는 게 어떤 것이 있느냐면 카드링 이런 것들이 있어요. 카드링, 플라스틱 카드링을 이용해서 역시 구멍에 연결을 해서 가방에 연결할 수 있는 형태로 작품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 작업을 지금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진행을 하는데, 자, 일단은 물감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감을 칠할 건데요. 흰색 물감을 쓴다고 그랬죠? 흰색 물감, 흰색 아크릴 물감을 이렇게 종이 팔레트에 적당량을 짭니다. 적당량을 짜고, 그 다음에 붓을 이용해서 색깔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크릴 물감을 쓸 때에는 그 물을 가능한 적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작업을 할 때에는, 자, 선생님 지금 마른 붓에 그냥 물감만 묻혔죠. 그리고 이렇게 색깔을 골고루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앞면이 다 칠해졌어요. 앞면이 다 칠해졌고, 선생님 이거 뒷면도 칠할 거거든요. 근데 뒷면을 칠해서 뒷면을 칠하기 전에 이렇게 한번 말리고 하는 게 좋습니다. 빨리 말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헤어드라이기를 준비를 했거든요. 간단하게. 자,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말랐다고 보여져요. 그 다음에 이제 뒷면을 칠해야 되겠죠. 이 아크릴 물감은 어떤 성분을 갖고 있느냐면 건성이에요. 건성이라는 것은 마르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다른 물감에 비해서 색깔을 칠하고 이 색깔이 건조되는 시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작품하는데 편할 수도 있고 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마르는 속도가 좀 빨라서요. 자, 선생님이 지금 앞면과 뒷면 양면을 다 흰색으로 다 칠했죠. 예, 이제 이렇게 하면 채색은 다 끝난 거고요. 역시 다시 한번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학교나 집에서 작업할 때 이렇게 드라이기까지 동원해서 물감을 말릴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하지만 선생님은 이 영상 제작 시간을 좀 빠르게 단축시키기 위해서 드라이기를 준비를 한 거니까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학교나 집에서 작업할 때에는 물감을 쓰더라도 굳이 헤어드라이기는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 그냥 참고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 나무 막대기에 아이스크림 스틱에 어떤 형태의 디자인을 해서 어떤 작품을 만들 것인가, 이거를 연구하고 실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실생활에 활용하는 이 과정, 이런 것이 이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요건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여기에다가, 이거는 지금 흰색은 조금 더 말려야 돼요. 말려야 되고, 여기에다가 검은색을 칠했는데 눈 내리는 장면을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눈 내리는 장면. 그래서 아랫부분에는 눈사람을 하나 그려보고 위쪽으로 눈이 떨어지는 형태의 모습을 표현을 해보고 싶거든요. 자, 그러면 그거를 한번 선생님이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으로 칠했지만 일단 여기에 기본적으로 스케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스케치를 하고 그리는 것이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눈사람 형태를 이렇게 하나 표현을 해보고, 여기는 눈이 쌓여져 있는 모습, 모자도 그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검은색에 선생님이 스케치를 했기 때문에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수정펜입니다. 흰색 수정펜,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수정펜인데 흰색을 표현할 때 쓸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예요. 자, 선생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나오는지 일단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예, 선이 좀 잘 나옵니다. 자, 그림이 워낙 작아서 잘 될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선생님도 이렇게 좀 더 그려볼 거예요. 그려보고, 잉크가 한꺼번에 좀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눈사람 형태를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모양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점을 찍어서 눈이 내리는 형태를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잘 보이시나요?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좀 어느 정도 굳었어요, 흰색이. 그래서 말린 다음에 다른 형태를 이제 표현을 해볼 거예요. 다른 형태라는 것은 눈사람의 눈을 좀 표현을 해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 봐서 조금 더 눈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찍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마른 상태에서 눈 크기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눈송이가 좀 큰 것 같다 그러면 지워줄 수 있죠. 지워주는 것은, 수정을 하는 것은 이렇게 검은색을 이용해서 콕콕 찍어내면 모양을 어느 정도 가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작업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해야 될 게, 눈송이 크기가 크다라고 판단되는 것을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색깔이, 그러니까 수정펜의 색깔이 완전히 말랐는지 확인을 해보고 진행을 하는 것이 좋겠죠. 선생님이 지금 생각보다 좀 크게 나온 형태들을 좀 지워볼까요? 이런 것들, 여기서도 크게 나온 것들은 이렇게 꼭꼭 검은색을 눌러서 표현을 하면 어느 정도 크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예, 이렇게 하면 커 보이는 형태, 좀 너무 커서 좀 분위기하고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다 하는 것들은 지워서 표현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눈을 표현할 수 있겠죠. 이걸로 눈사람의 눈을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입을 표현하기에는 이게 선이 너무 두껍게 나올 것 같아서 이번에는 네임펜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임펜을 이용해서 네임펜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입을 표현을 했습니다. 입 모양을 표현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모자를 그리면 좋겠는데 검은색이 워낙 진하게 칠해져 있어서 흰색 말고는 잘 보이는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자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생략을 하고 이런 정도로 해서 작품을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 아랫부분에 선을 좀 그려줘 볼까요? 눈이 쌓여져 있는 형태, 네, 이런 형태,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작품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작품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잘 보이시나요? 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지금 흰색으로 아크릴물감으로 칠한 형태는 어느 정도 좀 색깔이 말랐어요. 말랐는데 이 부분에 구멍을 뚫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일렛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을 건데, 이 구멍을 뚫는 이유는 여러분들 가방에 연결할 수 있는 끈을 아니면 카드링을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아일렛 심입니다. 아일렛 심을 하나 빼서 이렇게 끼워 놓습니다. 자, 보이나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일렛 심을 빼서 이 아랫부분에 이렇게 끼웁니다. 끼우고 나무를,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스틱을 놓고 위치를 잡아줘요. 위치를 잡아주고 손가락으로 힘을 줘서 꽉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꽉 눌러주면, 근데 이게 사실은 저학년 친구들은 좀 힘이 약해서 잘 안 될 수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보니까 이게 좀 상태가 안 좋아서, 나무의 상태가 안 좋아서 좀 깨졌네요. 깨졌는데 여기 금속 형태가 지지하고 있어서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일단 나무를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멍이 뚫어졌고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약간 이쪽 부분이 좀 갈라지긴 했는데 나무 형태가 워낙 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생각한 생각, 선생님 생각한 표현 방식, 자를 만들어 본다 그랬죠. 조심스럽게 펜을 이용해서 자의 눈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숫자를 써보면 1자, 2자, 3자, 4자, 5자, 6자, 7, 8, 9, 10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10cm짜리의 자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10cm짜리의 자 모양을 만들었고, 뒷면이 좀 허전한데요. 뒷면이 허전한데 뒷면에 간단하게 꽃 그림을 그려볼까요? 이렇게 꽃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크기에 대한 변화가 있는 게 좋겠죠. 여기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고, 이 부분은 나중에 흰색으로 좀 칠해 볼 거예요. 그리고 뭐 이렇게 꽃 모양을 다시 추가로 이렇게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꽃잎 모양을 이렇게 한 거는 안쪽에 색깔을 칠해주는데 검은색을 미리 썼기 때문에 이 지금 선생님이 쓰고 있는 주황색하고 검은색이 섞이지 않게 조심스럽게 칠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래는 검은색은 나중에 쓰는 것이 좋거든요. 나중에 쓰는 것이 좋은데 선생님이 여러분들 요걸 설명을 잘 진행하기 위해서 검은색을 미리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때에는 검은색은 나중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먼저 칠해놓고 검은색으로 가장자리 선을 그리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부득이하게 검은색을 미리 칠했다면 선생님처럼 검은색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색깔하고 번지지 않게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이 정도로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좀 갈라진 부분이 좀 보기가 안 좋은데 이거는 흰색으로 칠해야 되죠. 근데 이 수정펜을 이용해서 수정을 하겠습니다. 갈라진 부분도 어느 정도 좀 메꿔주고요.
자, 그래서 앞면은 아까 선생님이 만든 자의 형태, 그 다음에 뒷면은 꽃송이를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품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구멍을 이용해서 고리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을 설명을 할 거예요. 첫 번째는 군번줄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카드링을 이용해서 연결하는 방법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군번줄은 여러분들이 아마 사용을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 구멍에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 끝부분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거를 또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학년 친구들 아무래도 하기 힘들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완성이 되는데 이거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죠. 이렇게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움직여서 표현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됐는데 이 완성된 작품을 가방에 걸면 되겠죠. 그래서 가방에 걸면 되는데 이렇게 선생님 가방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가방에 보면 걸 수 있는 데가 꼭 이렇게 있어요. 어디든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에 이렇게 걸어 보겠습니다. 구멍이 뚫린 지퍼 손잡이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연결을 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연결을 하면 작품이 마무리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가방용 걸이, 장식용 걸이가 완성이 됐죠. 자, 이렇게 작품을 완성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가방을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했던 자 모양 형태, 이거는 카드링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카드링을 이용해서 전체 흰색이니까 흰색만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 이렇게 끼워서 <clears throat> 이 부분에 구멍이 좀 확실하게 뚫리질 않아서 잘 안 들어가네요. 여기는 구멍을 좀 더 크게 뚫어야 될 것 같은데 나무 조각들이 좀 있어서 좀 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카드링 크기가 커서 좀 잘 안 들어가는데요. 됐네요. 이렇게 해서 구멍 연결하고 그 다음에 다시 카드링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작품이 완성이 됐죠. 작품이 완성이 됐는데 이 똑같은 방법으로 가방이나 아니면 뭐 신발 주머니 이런 것들도 가능하겠죠. 심지어는 여러분들 사용하는 필통에 이런 것들을 걸어도 충분히 장식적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여러분들이 재미있는 표현을 해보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만든 작품을 활용을 해보는, 장식용 걸이로 활용을 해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아이스크림 스틱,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아이스크림 스틱보다 좀 크기가 커다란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바탕색을 물감으로 칠해놓고 진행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유성 매직 또는 네임펜을 이용해서 색깔을 칠해서 작업을 진행해도 충분히 멋진 작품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링은 연결하는 거는 이렇게 군번줄이나 아니면 카드링을 준비를 해서 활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구멍을 뚫을 때는 이 아일렛이 가장 적당한 도구예요. 아일렛이 가장 적당한 도구인데, 이 아일렛을 사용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좀 부탁을 한다든가 또는 부모님한테 부탁을 해서 구멍을 뚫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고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렇게 손아귀 힘으로 구멍을 뚫을 수가 있습니다. 구멍을 뚫을 수 있는데 선생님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 지금 이 형태로 다시 한번 구멍을 뚫는 방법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번엔 금속 재료 없이 그냥 구멍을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을 이 부분에 집어넣고 이 부분에 집어넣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면 구멍이 이렇게 뚫어지는 형태예요. 구멍이 이렇게 뚫어진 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일렛을 이용해서 작품을 만드는, 이렇게 장식용 가방걸이를 만드는 수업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작업을 진행을 해서 어떤 형태가 만들어지든지 재미있고 예쁜 장식용 걸이를 만들어서 실제로 멋지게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성 있는 또는 이제 나만의 어떤 장식용 걸이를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수업은 저학년부터 고학년 친구들까지 전부 다 같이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